으아, 지각이다. 으어, 아, 늦었어, 늦었어. 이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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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내 몸은 너무 뚱뚱해가지고 통과를 잘 못해. 아니, 뚱뚱이 아니라 애들은 날씬한데 몰라. 늦었어, 늦었어. 딱 삼십 초 남았어. 어떡해. 선생님 없나? 올, 소희, 선생님 없어? 어, 선생님 사십 분에 들어오시는데. 헐, 딱 이, 이 분 남았네. 야, 나 나이스 타이밍. 쩔지? 어, 그, 그래? 쩔다? 야, 빨리 나 정리하고 빨리 앉을게. 어, 그 사이에 선생님 오면 말해줄게. 오, 오키. 오늘 점심이랑 그리고 음, 곡괭이로 캐, 이 침대에 왜 있니? 곡괭이로 바바바바바바바. 머리는 왜 있을까? 음, 궁금하네. 자, 이거랑 이거랑 이것도 넣어두면 됐다. 소희야, 선생님 아직 안 왔어?
어, 아직 안 오셨어. 수업 시작하면 바로 깨워줄게. 음, 그리고 그냥 수업 시간에 잘래? 음, 그래도 상관.
그래도 상관은 없지만.
뭘, 통했다, 통했어. 야, 나도 잘 거니까 그냥 같이 자자. 야자 끝나면 깨워줄게. 아, 아닌가? 오늘 야자하는 날 아닌가?
오늘 야자하는 날 아니야.
아, 그래? 그럼 수업 끝나면 깨워줄게. 잘 자.
어, 구냐, 구냐, 구냐. 자다가 수업이 끝나버렸다. 수업은 한 거 없어? 딩동, 딩동. 어? 수업 끝났지?
어, 어떻게 알아?
<coughs> 쉬는 시간에 깼었잖아, 내가. 노는 시간마다 깨는 게 나라고.
아, 그래.
그래, 알겠어.
그럼 너 이제 집에 가는 거야?
어, 어. 왜 그래?
아, 그냥. 아, 내가 할 말이 있거든.
응, 뭔데?
너 우리 집에서 밥 먹을래?
뭐? 소희, 네가? 헐, 대박. 아, 일단 인사부터. 안녕, 내 이름은 나루하늘. 나는 보다시피, 뭐래. 보다시피 가방이 좀 후지지? 이건 가방이고 사물함도 직접 사는 건데, 사물함마저 후지지. 가방은 이게 요즘 대세 유행도 아니지만 제일 후진 거 중에 하나야. 이 소희는 우리 반에서 제일 부자. 아니, 우리 마을에서 제일 부자야. 대기업이지. 왕족 빼고. 그래. 헐, 소희야, 진짜?
나 초대해도 되는 거야? 나같이 돈 없고 형편없는 내가 대기업 딸인 너네 집에 가도 돼?
어, 그럼 대기업이라니. 우리 집이 대기업이면 뭐해. 그냥 부자인걸. 너네랑 다를 건 없어. 성적도 그냥 그렇잖아.
헐, 성적이 어딜 봐서 그냥 그래. 야, 이 춤 실력 좀 봐. 춤 실력도 그렇고 얼마나 삐딱번떡한데. 하여튼 나 먼저 갈게. 그, 그럼 오늘 저, 저녁에?
어, 오늘 저녁밥.
오...
싫으면 말고.
아, 아니야. 내가 그 좋은 기회를 왜 싫어해. 어, 언제쯤 가면 될까?
어, 여섯 시에 와.
아, 알겠어. 어, 그럼 난 먼저 갈게.
어, 뭐, 먼저 가.
오, 야, 드디어 부잣집에 내가 한번 가보는구나. 야, 우리 반 애들은 다 가봤는데 나만 못 가본 거야. 오호, 드디어 간다. 우와, 우리 집은 진짜 부지박자하게 흑집흑집하거든. 그래서 소희네 집은 엄청 이뻐 보여. 소희네 집이 어떻게 생겼냐고? 소희네 집은 이런 친, 아, 뭐래? 이거 쓸 정도로 진짜 좋은 곳이야. 와, 내가 그런 곳에 가게 되다니 완전 쩔어. 헐. 와, 나 진짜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소희네였대. 헐, 완전, 어, 눈에서 눈물 나는 것 같아. 와, 완전 좋아. 아, <coughs> 아, 그때 감기 걸렸나 보네. 걔 않겠지? 모르겠다. 음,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음, 이게 뭐란 말이야. 이게 뭐지, 이것들이.
이것은 몸을 바꾸는 데 사용되는 거예요.
아, 누, 누구세요? 어디 계세요?
아, 저 며칠 전에 투명 물약 먹었네. <coughs> 먹었는데 잘못 먹어가지고 뭐 며칠째 이러고 있어요. 괜찮아요.
아, 괜찮으실 거 맞죠?
아, 괜찮아요. 네. 하여튼 여기 보세요.
네.
이, 이거는 말이죠. 이거는 바꾸는데 사용하는 물약이에요. 이거 두 개는 말이에요.
아, 네.
이거는 어, 바꾸는, 바꾸고 싶은 사람에게 줘서 먹이는 거고요. 이거는 본인이 먹으시면 돼요. 이거는 그리고 다시 몸을 원래대로 하는 건데요. 이거랑 이거를 같이 이렇게 맞대시고 어떤 모양으로든 맞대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coughs> 가장 잘 되는 거는 어, 여기 평평한 부분, 완전 평평한 부분이랑 평평한, 평평한 부분을 이렇게 맞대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완 <laughs> <coughs> 완전 잘 되니까 이걸로 꼭 해보시고요. 어, 그러면 돈 주시고 안녕히 계세요.
에? 에? 어디 가요? 야, 야, 발 입자 보인다. 야, 어디 가?
아, 돈 필요 없어요. 가자요.
뭐야, 저 돌팔이 같은 거는. 뭐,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가지 뭐. 뭐지, 저건. 하여튼, 몸을 바꾸는 거? 나 소희랑 바꿔볼래. 하, 그리고 이게 실제로 되겠어? 이 물약 두 개 먹는다고? 게다가 이거면 개이득 본 거 아니야? 무료로 몸 바꾸는 거라니. 와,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살았기에 이런 복을 타고났냐. 에휴, 이런 복 필요 없고 부자, 부자복이나 있으면 좋으려만. 아, 맞다. 우, 우리 집은 어떻게 생겼냐고? 기대하지 마. 더러운 집 아니야. 저 집 아니고 이 집 아니야.
설마 저 집인가요? 저기 있는 저 나무집.
아, 아니야. 저기 있는 흙집이야. 아, 주변 다 흙. 쓸 빗자루조차도 없다고. 다녀왔습니다. 어, 하늘아, 왔니? 어, 네, 엄마. 어, 그래. 아. 어, 엄마, 저 곧 있으면 수학여행 가야 되는데 돈 좀 주실 수 있어요? 아, 수학여행 돈 줘야지. 근데 얼마 못 주는 건 잘 알고 있지? 아, 그럼요. 네. 잘 아는데 아빠도 일 안 하시고 요런 부업만 하는데 진짜 조금 주셔도 돼요. 어, 제가 이거 일해서 요, 돈 벌까요? 엄마? 아, 아니야. 우리 하늘이한테 일 시킬 순 없지. 바로 들어가. 어, 공부해. 아, 엄마 저 오늘 친구네 집 가기로 했어요. 소희네 집. 거기서 밥 먹고 오기로 했거든요. 아, 그래? 어, 네. 그럼 거기서 밥 먹고 올게요. 어, 그래. 이만큼 우리 집은 가난해. 그나저나 이것들이 되려나? 음, 해봐야지 뭐.
아,
소희가 있잖아. 그냥 같이 놀다가 그냥 저녁 먹재. 야, 그래서 일단 가보자고. 엄마, 저 다녀올게요. 어, 그래. 소희한테 선물은 챙겨가야 되지 않겠니? 부잣집인데 그래도.
저 이거랑 이 주스 친구가 준 건데 샀었, 아, 뭐 친구가 준 건데요. 이거 할까요, 바로? 어, 그, 그래, 그거라도 선물하렴. 돈이 없잖니, 우리. 그거라도 선물하고 밥 잘 먹고 와. 네. 가서 편식, 편식하지 말고 예의범절 잘 지켜. 네. 아유, 잘 다녀와. 네, 엄마. 봐봐봐봐봐봐봐봐. 이게 소희네 집 차야. 완전 멋져. 아, 안에는 막 들어갈 수 있긴 한데, 나라서. 진짜 이렇게 생겼어. 완전 작지? 기사님 없으시네, 아직. 아유, 이건 작은 편이야. 이거보다 대박은 학교 앞에 있는 건데 완전 꿀대박. 헐, 완전 좋은 거. 학교 앞에서 항상 서 있는데 소희 그 반가워. 아, 아, 안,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아가씨 친구분이세요?
아, 네.
아, 그러시면은 바로 어, 저기 가시면 소희 아가씨 계십니다. 어, 지금 세팅 중이시니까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coughs> 어, 바로 들어가면 돼요. 어, 어디로 가요?
아, 저기 베란다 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어, 즐거운 시간 되세요.
어, 네. 우와, 부잣집은 확실히 다르네. 여기가 맞다.
오, 헤이, 헤이, 나루하늘, 여기야, 여기, 여기.
어머, 걔 교양 없게 뭐하는 짓이니, 소야? 아, 아, 기분 탓이에요. 어, 교양이 없, 없긴요. 우리 반에서 교양 제일 좋은데.
어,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네, 우리 나루하늘.
어머, 얘가 참 교양 없게. 굴지 말고, 교양 없게 굴지 말고 빨리 밥이나 먹잔다. 아우, 우리 하늘이 소희 잘 챙겨줘서 고마워. 빨리 먹자. 아, 음, 네. 냠냠냠냠냠냠. 맛있다. 다 먹었다.
야, 너 못 먹은 것처럼 왜 이렇게 잘 먹어? 수영이나 할래?
아, 아니, 지금 열한 시인 것 같아서.
시간? 지금 열 시네.
어, 아, 선물로 이거 가져왔어. 이거 먹어. 자.
아, 이거 너무 안, 이거 안 돼. 야, 너무 과분해.
아니야, 먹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아, 알겠어. 같이 먹을까?
아, 아니야, 나 집에 가서 먹을게. 어, 나 먼저 집에 갈게.
야, 야, 어디가? 저녁만 먹고 가기.
나 바빠서 엄마 아빠 걱정하실 것 같아서.
아, 알겠어. 먼저 가.
아, 와, 다행이다. 소희 완전 짱 착해. 어, 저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아서요. 가볼게요.
아, 네, 알겠어요. 나중에 또 오세요.
어, 네. 나중에 또 봬요.
어, 네.
<coughs> 가는 길에 이거 막 먹으면 될 거야? 이거 먹고 눈을 감았다 딱 뜨면 내일이란 말이지? 와, 쩔어. <coughs> 저, 엄마, 저 다녀왔어요. 어, 그래, 왔니? 저녁은 맛있었고? 어, 네. 어, 저 그럼 이만 들어가 볼게요. 어, 알겠어. 자, 이거 먹고 바로 자는 거야. 아! 그냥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잘 될 거야.